요한복음 11장 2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같은 말씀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부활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부활 그러면 그냥 사는 게 아니라 다시 산다는 의미를 갖는 게 부활입니다. 그렇죠? 성경은 그렇게 이루어진 책입니다. 창조가 있으면 그 다음에 타락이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창조되는, 그것이 이제 성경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창조됐다, 재창조, 다시 창조됐다는 말을 다른 말로 부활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안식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두 가지 큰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요. 물론 침례도 받으시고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이랬지만 사실 이 땅에 오시지 않았으면은 그 모든 게 허사가 되죠. 그래서 이 땅에 오시는 날을 사람들이 기념해서 한번 절기로 지켜보자 하는 것이 어느 날이에요? 성탄절입니다. <laughs> 성탄절을 기독교인들은 굉장히 크게 지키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가 크게 지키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뭐예요? 부활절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기독교라고 하면 이 두 가지를 가장 크게 절기로 지키는 게 있는데요. 뭐 성경에서는 그런 절기들이 없죠. 그냥 그 절기 7개로 따지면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 이렇게 7개의 절기가 있는데, 요즘 기독교인들을 보면 이제 신약에서 사는 사람들이니까 구약에서 사는 사람이 아니고 우리가 이제 신약 백성들이니까 아무래도 주님의 은혜 안에 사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무슨 7개 절기를 다 이제 구약처럼 지키거나 뭐 10계명을 갖다가 계속 하나하나 낱낱이 지켜야 천국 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고 은혜로 천국 간다 이런 얘기를 하고 믿음으로 천국 간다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중요하게 사람들이 지켜서 행사를 갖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성탄절하고 부활절입니다. 성탄절하고 부활절의 특징을 여러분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성탄절은 어떤 날이에요? 주님 오신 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단순히 주님 오신 날 이렇게, 부활절 날은요, 부활하신 날. 이게 단순히 우리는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성탄절도 부활절도 의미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성탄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오셨다, 태어났다. 그게 뭐예요? 왜 오셨다, 왜 태어났다 그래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을 거고 태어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게 뭐예요? 죽음입니다. 여러분이 태어난 것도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예요, 목적이? <laughs> 예, 어떤 사람은 뭐 살기 위해서 <laughs> 태어났다. 또 어떤 사람은 죽기 위해서 태어났다. 이렇게 보죠. 그러니까 사는 것은 어떻게 보면 태어나서 사는 것은 죽음을 향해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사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가 죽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사실 죽음의 연속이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죽음의 연속. 그러면 죽음의 연속이면 반대로 뭐가 와야 돼요? 부활의 연속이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계속 죽음의 연속으로 가셨고 여러분과 저를 살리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부활의 연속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 성탄절이 굉장히 중요하죠. 부활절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성탄절은 목적이 뭐라고요? 죽음이라고요. 그리고 부활절은 뭐예요? 그 죽음에서 살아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성경을 우리가 자, 성탄절과 부활절이라고 하는 게 그러면 달라요? 같아요? 같아요. <laughs> 자, 다시 말할까요? 자, 죽음이라는 거는 뭐죠? 여러분 제가 얘기했잖아요. 자, 태어났어요. 계속 어떻게 한다고요? 뭐 하고 간다고 지금 우리가? 죽어가고 있다고요. 네. 그러면 계속 태어나서 계속 우리는 죽어가고 있다고 말해요. 계속 태어나서 계속 살아가고 있다고 그래요. 살아가고 있다고 그런다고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게 원래는 진짜는 죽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다, 내가 죽어가고 있다는 건 같은 말이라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의 죽음이라는 건요, 부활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죽는다면 곧 영원히 그냥 죽어서 없어지는 거예요? 다시 부활하는 거예요? 부활하는 거예요. 그 부활은 나의 영역이 아니라고요. 우리는 죽는 데까지 가는데, 죽어가는 거니까 죽는 데까지 가는데 부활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활시켜버린다고요. 하나님이 시키는 거예요, 부활을. 그러니까 우리는 죽는 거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활시킨다. 자, 예수님의 인생과 우리의 인생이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아요. 예수님도 죽기 위해서 오셨고 죽어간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를 살리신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 우리가 안식이라는, 진짜 안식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죽을 때 진짜 안식한다 그랬죠? 성경이라는 게 참 희한합니다. 죽는데 안식이라는 거예요. 참 희한하죠? 자, 가정에서 자기들이 살아있으면은 안식해요, 못해요? 안식 못해요. 자기가 죽어있으면요, 안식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왜 불안하고 슬프고 괴롭고 그러냐면 살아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내가 죽어있으면 행복하고 기쁠 수 있죠. 그거예요. 가정생활도 마찬가지고 교회생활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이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태어났어요. 죽어가는 거죠. 죽어가는데 그걸 우리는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살아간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결국엔 뭘 향해서? 죽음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은 죽으러 가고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살리신다는 거예요. 그걸 부활이라 그런다고. 예수님 옛날에 부활했대요. 2000년 전에요. 아, 그건 중요한 게 아니죠. 그건 우리가 말 안 해도 부활하신다니까요. 그건 우리가 말 안 해도, 우리가 뭐 신경 안 써도 이미 부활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건 예수님의 문제고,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과 저의 문제가 지금 중요한데, 예수님은 다 이루셨으니까 그건 중요한 게 없어요. 이미 다 이루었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은 생각할 때 부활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이렇게만 생각하다. 예수님, 예수님 이렇게만 생각하다. 자기가 죽을 생각은 안 하고 자기가 부활할 생각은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이야기하고 나의 이야기하고 같이 지금 제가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나라는 육체를 입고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의 인생은 나의 인생이라고요. 성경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예수님의 그 삶 인생은 그의 태어남 나의 태어남이고, 예수님의 그 살아간 것은 나의 살아감이고, 그의 죽으심은 나의 죽으심이 돼야 되고, 그가 부활하신 것은 나의 부활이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겠죠? 자, 이게 이제 성경이라고요. 그러니까 아유, 예수님은 막 거룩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아, 예수님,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이렇게만 해야지, 아, 왜 우리를 같이 똑같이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냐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믿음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예수님 그냥 오 예수님 예수님, 자기가 그렇게 죽을 생각도 안 하고 자기가 부활할 생각도 안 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삶을 사신 것은 죽음을 위해서니까 우리가 그 안에 포함돼서 함께 살아가셔야 된다. 함께 죽어야 된다. 그게 우리한테 진짜 믿음이란 말입니다. 가정에 가보셔. 왜 이렇게 싸워 자꾸. 가정에 가보셔. 왜 큰 소리 자꾸 내. 의미가 없어 그런 거. 하나님이 그 상대방, 네가 그렇게 미워하는 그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셔. 자기만 혼자 괜히 그랬던 거야. 이 땅에 살면서 한 번 인생 사는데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가정도 부활하셔야 돼. 내 마음도 부활하셔야 돼. 다시 살아나셔야 돼. 이게 죽어야 살아나지. 안 죽었으니까 자꾸 네 생각대로 살고 네 운명대로 살 거 아니야. 네 유전에 따라서 살 거 아니야. 네 생각대로 살 거 아니야. 네가 배운 대로 네가 그냥 부모로부터 내려온 그 운명을 따라서 그냥 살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죽으라고. 그거. 그게 죽어야 네 속에 다시 태어나는, 다시 부활하는 게 있다고. 그래서 성탄절과 부활절은 같은 거라고요. 성탄절도 주님이 오신 자체가 죽음이에요. 엄마 뱃속에 아기가 들어가죠. 뭐예요? 그게 뱃속에 뭐라 그랬어요? 무덤에. 어떻게 알으셨어요, 여러분이? 어떻게 아셨냐? 그 무덤이라고 어디 써 있어? 안 써 있어. 그런데 그 엄마의 자궁이 무덤과 같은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내용에서는 그 속에서, 자, 이게 무덤이 아니면 계속 여기서 살아야지. 나와? 왜? 무덤이니까 나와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이 무덤에서, 여기 자궁의 무덤에서 여기 아기가 나오는 거야. 그걸 출생이라고 그래. 탄생이라 그러는다고. 이게 생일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 부활이라 그러는 거야. 무덤에서 나왔잖아. 그걸 부활이라 그런다고요. 자, 그러면 부활절 한번 볼까요? 부활절은 뭐예요? 죽음에서 부활한 걸 부활절이라 그러죠. 그러면 부활이라고 그러는 걸 뭐라 그래? 부활을. 지금 그냥 살아 있어서 그냥 또 산다 이런 얘기요. 아니면 진짜 새로 태어났다는 얘기요. 새로 태어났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성탄이라고. 자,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성탄은 태어나는 거잖아. 그렇죠? 무덤에서 벗어나는 거니까 부활이야. 맞죠? 자, 부활은 새로 거듭나는 거야. 거듭 태어난 거야. 땅에서 태어난 사람이 하늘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 그걸 부활이라고 그런다고요. 하늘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그게 무슨 부활이겠어. 예수님은 부활하셨지만 여러분은 부활한 게 아니죠. 여러분이 땅의 운명대로 살면 여러분은 부활한 게 아니죠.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했으면 여러분도 부활하셔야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됐으니까. 예수님이 죽으실 때 함께 죽었다며. 그러면 예수가 부활할 때 나도 부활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부활한다는 그것은 땅에서 부활이 아니고 하늘에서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거야, 이 말이야. 그걸 거듭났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없다. 그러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물은 뭐라고? 침례라고. 죽음이라고.
그러면 예수와 함께 내가 죽었다며, 함께 침례를 받았다며, 그렇죠? 그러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지. 성령으로 다시 부활해야지. 너의 인생이 너의 가족으로부터 그냥 태어난 그것은 너의 인생이죠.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의 인생으로 바꿔야지. 그게 태어남이란 말이에요. 그게 거듭남이란 말이에요. 하늘로서 다시 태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부활이라 그런다고요. 여러분의 인생대로 살면요, 그건 부활이 아니죠. 그냥 사는 거죠. 그건 빨리 죽으셔야 되는 거죠. 빨리 죽을수록 우리는 어떻게 돼요? 부활하게 되죠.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살다가 보면 슬픈 일 있어요, 없어요? 슬프죠. 괴로운 일 있어요, 없어요? 있죠. 괴로움과 슬픔이라는 건 뭐와 똑같은 거예요? 죽음과 똑같은 거예요. 괴롭고 슬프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기뻐졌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했든지 아니면 그 문제가 해결됐든지 해서 다시 막 행복하고 기뻐졌어요. 그럼 그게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부활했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소경이 있어요. 눈이 어두워졌어요. 그래서 눈이 어두워져서 소경이 안 보여요. 그러면 이 소경을 하나님께서 이제 눈을 뜨게 해줬어요. 그러면 이 사람 어떻게 된 거예요? 부활한 거예요. 다시 태어난 거예요. 그렇죠? 거듭났다, 다시 태어났다, 부활했다. 죽었다가 살았다, 태어났는데 또 태어났다, 이 말입니다. 자, 소경으로 태어났는데 하나님께서 이 눈을 뜨게 해주셨다. 다시 태어난 거죠. 다시 태어난 겁니다. <laughs> 자, 여러분, 그 귀머거리가 있어요. 귀가 죽은 거예요. 그렇죠? 귀가 안 들려요. 그러면 이 사람은 꼭 어떻게 해야 돼요? 귀가 부활해야 되겠죠? 귀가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귀가 열려야 돼요. 그렇죠? 우리 마가복음 9장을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9장 25절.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자, 나갔을까 안 나갔을까? 예수님께서 그랬으니까 <laughs> 나갔겠죠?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그랬거든요. 그죠? 떠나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잘 안 들리면 누가 그런 거예요? 귀신. <laughs> 귀신이 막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귀신이 막고 있으면 이 사람은 지금 부활한 거예요? 죽어 있는 거예요? 죽어 있는 거예요. 이게 막혔으니까 죽어 있는 거라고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이게 살아나는 거예요?
예, 막혔던 것이 풀리면, 그죠? 막혔던 게 열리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막은 걸 누가 막았다고요? 귀신이 막았다고요. 자, 귀신이 막았으니까 이거를 죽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귀신아 떠나라 그러니까 이게 열리거든요. 예, 그러면 귀신아 떠나라고 말한 장본인이 계셔요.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러면 귀신은 떠나 그러면 누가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죽음과 부활을 좀 생각해 보십시다. 죽음이라는 것은 귀신이 있는 걸 죽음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들리는 거예요. 말 못하고 안 들리는 거. 말 못하고 귀가 막혔다. 이것은 죽었다 이 말이야. 그럼 이게 열려야 돼. 그렇죠? 예, 열려야 돼. 자, 그러면 이거를 뭐라고 하고 싶어서 이 얘기를 한 거야, 예수님께서. 자, 말씀을 못 듣게 귀신이 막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돼? 귀신이 떠나고 말씀을 듣게 되었다. 그럼 말씀을 들으면 뭐가 들어가? 성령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이 떠나고 성령이 들어가면 부활한 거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속에 귀신이 있으면 그건 살아있으나 죽은 거라고요. 눈은 떴으나 당달봉사라고. 귀신이 떠나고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들어오면 여러분은 부활하신 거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들어오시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 부활절 100번 1000번 지내도 여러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들어오지 않으면 여러분은 죽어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 속에서 부활이 일어나야 돼. 여러분 속에서 거듭나는 탄생이 일어나야 돼. 새로 태어나야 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셔야 돼. 이 땅에서 다시 태어난 거 다시 이 땅에 또 태어나? 아니고 하늘에서 태어나셔야 돼. <laughs> 그게 부활이라고. 그거 하려고 교회 나온 거예요. 여러분이 이해가 되시겠죠? 오늘 하나님께 좀 눈도장 좀 찍고 <laughs> 가셔야 되겠죠? 자, 소리가 안 들렸어요? 하늘에서 볼 때 이건 죽은 거야. 자, 소리가 들렸어요? 그럼 하늘에서 볼 땐 이건 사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자, 소리가 안 들렸어. 그러면 하늘에서 죽었어. 하늘에서 볼 때 죽었어. 그러면 땅에서 볼 때는 어떻게 해요? 소리가 안 들리는 건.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 땅에서 볼 때는 이게 어떤 사람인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이요. 자, 살아있는 사람, 귀 들리는 사람, 잘 들어요. 귀 들리는 사람, 이 사람을 예수님이 귀 들리는데 가가지고 귀신아 떠나, 들어라 이렇게 했어요, 안 했어요? 이렇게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들리니까 가가지고 야, 귀신아 떠나, 성령이 들어가야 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거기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늘에서 볼 때 귀가 열려서 듣고 있는 사람이에요? 아니면 예수님이 볼 때 진짜 귀머거린 거예요? 진짜 귀머거린 거예요. 잘 들어요? 누구만 귀를 열어줬다고요?
귀가 막힌 자만 귀를 열어줬다고요. 자기가 귀가 막혀, 이 말을 뭐라고? 다시 말하면 죽었다고 금방 얘기했잖아요. 그죠? 죽었다. 그러면 귀가 열려 있으면 살아있다 그런다고요. 그러면 이게 지금 땅에서 귀가 막혀 있어 그러면 죽었다 그래. 그러면 예수님은 이 땅에 내려왔을 때 살아있는 사람을 살려주러 온 거예요? 죽은 사람을 살려주러 온 거예요? 죽은 사람을 살려주러 온 거예요. 병이 있는 사람을 치료해 주러 온 거야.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죽은 사람은 우리보다 한 발 앞서가 있는 거예요. 질병이 있는 사람은 우리보다 한 발 앞서가 있는 거라고요. 귀가 먹어서 안 들리는 사람은 지금 우리보다 보통 들리는 사람보다 한 발 앞서간 사람입니다. 귀가 안 들리거나 귀가 들리는 사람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문제는 자기가 귀가 안 들리는 사람, 병이 있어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 그러다가 실제로 죽은 사람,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이 한 발 앞서 하늘나라에 가까이 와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죽으면 살려줘야 되고, 그 살려주는 건 앞에서 살아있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죽었다가 살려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앞에서 눈 떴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눈을 감은 사람 소경을 주님이 눈 뜨게 만들어 준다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다시 눈 뜬 거죠. 원래 눈을 뜨고 있어야 되는데 눈을 감았으니까 눈을 새로 띄워준 거예요. 귀를 원래 들어야 되는데 귀를 안 들려. 그래서 귀를 열어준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에 의하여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와서 열어주고 그를 들리게 하고 보여주고 살려주는 것은 다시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사실 어느 길로 나가야 된다고? 나 안 들려요. 나 안 보여요. 나 소경이에요. 나 귀머거리예요. 나 죽었어요. 내가 가난해요. 내가 불쌍한 사람입니다. 내가 간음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주님이 틀림없이 살려줄까 안 살려줄까? 틀림없이 살려준다고. 근데 그런 말을 사람들이 와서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하고 멀쩡히 다 눈 뜨고 있었습니다. 멀쩡히 다 들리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예수를 죽인 겁니다. 자기가 살려고 하니까 예수를 죽이는 거예요. 자기가 죽은 사람은 예수를 죽이는 게 아니라 예수가 그 사람을 살리죠. 자기가 살아있는 사람은 예수를 죽인다고. 근데 자기가 죽은 사람은 남을 죽일 수가 없어요. 자기가 죽으려고 하는 사람은 남을 죽일 수가 없어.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를 찾아와 이 사람을 다시 살려준다고요. 그거를 부활이라고 한다고. 부활의 개념을 정확하게 깨달으셔야 된다, 여러분이.
이해가 되시겠죠? 그러니까 땅에서 눈 떴다, 땅에서 들린다 이런다고 살아있는 게 아니라고요. 하늘에서 볼 때 진짜 살아있구나. 하늘에서 볼 때 네가 눈이 떴구나. 하늘에서 볼 때 네가 귀가 열렸구나. 이거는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오셔야, 새로 거듭나셔야, 부활하셔야 들리고 보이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런 부활이 안 오면 무슨 부활절이 의미가 있냐고. 부활절 100번 1000번 해도 그런 의미가 없죠. 내 속에서 삶이 있어야지. 내 속에서 다시 태어난, 죽음에서 살아난, 내 속에서 살아남이 있어야죠. 그게 진짜 부활이 와야죠. 오늘 이후로 부활절이 여러분 가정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예, 몸이 안 좋습니까? 여러분 몸도 오늘 이후로 부활의 몸으로 바뀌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그렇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입니다.